네, 계속해서 최강 앱을 가리는 앱 대 앱 시간인데요. 부가 정보로 들어가시면 투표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지난주 최종 결과 확인하면서 본격적으로 오늘의 대결 시작합니다.
앱 대 앱 지난주 결과는?
이런 거 내가 딱 써주면 이제, 어? 어, 모자 예쁜데? 역시 나의 패션 센스는 예술인 것 같아.
에이.
야, 난 이 뭘 입어도 이 패션 센스가 좋아서 다 잘 어울린다고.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형 옷 진짜 못 입거든?
근데 형이 말이야, 꾸밀 때 장난 아니에요. 어? 잘 봐. 이야, 내가 진짜 왕년에 장난 아니었지. 어? 내 레전드 시절. 어? <laughs>
레전드? 레전드가 아니라 패션 테러리스트, 어?
야, 이 정도면 잘 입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무슨 옷을 잘 입는 거야. 그냥 테러리스트. 우리 테러야, 테러 그냥.
어, 내가 옷을 그렇게 못 입나? 뭐 잘 입는 방법 없을까? 아, 맞다! 나도 스마트폰이 있었지? 음.
내 손안에 펼쳐진 패션 월드, 패션과 스타일 관련 앱들이 백십여 개가 있었는데요. 유행을 이끄는 스타들처럼 나도 스타일리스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분들을 위한 오늘 앱대앱의 주인공! 첫 번째 앱은 루키입니다. 높은 평점만큼 만족도도 높은 앱인데요. 수십 권의 패션 잡지가 압축된 단언컨대 최고의 패션 스타일 앱입니다. 이에 맞서는 앱은 스타일쉐어인데요. 평점과 사용 후기 모두 good! 스타일을 공유하는 패션 에스엔에스로 전 세계 패션 피플이 함께하는 패션 앱입니다. 루키와 스타일쉐어, 이 두 앱을 비교할 사람은? 바로 앱 활용의 달인 대한민국 앱티스트 일 호 백욱희, 그리고 패션에 살고 패션에 죽는 패션남, 패션샵 무브먼트 이민준 실장, 머리부터 발끝까지 패션으로 똘똘 뭉친 패션 파워블로거 최화진입니다.
전격 비교 앱 대 앱. 오늘 비교할 앱은요, 바로 패션 앱입니다. 오늘 제 옆에 앱 평가를 위해서 패셔니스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앱 평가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
저는 패션 블로거로서 트렌드한 아이템부터 필요한 아이템까지 얼마나 잘 갖춰져서 비교할 수 있는지 꼼꼼하게 한번 해볼게요.
음.
저는 부모님께 물려받은 타고난 감각으로 센스 있게 두 어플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패션 앱 선정을 위한 삼 인의 평가가 시작됩니다.
어, 저는 이 두 개의 앱의 첫 화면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뭐, 첫 화면의 구성은 잘 되어 있는지, 메뉴 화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두 개의 앱 첫 화면 모두 패션 앱다운 느낌이 물씬 풍기죠? 먼저 루키는 액세서리, 핫피플 등 다양한 패션 사진들이 보이고 하단에 주요 메뉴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스타일쉐어는 에스엔에스 기능을 살린 회원들의 데일리 룩 사진이 많이 보이는데요. 상단에는 인기순과 최신순으로 사진을 보는 방식이, 하단에는 친구들의 스타일 사진, 내 사진 등록, 설정 등 기본 메뉴들이 있습니다.
어, 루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콜라보별로 다양한 사진들, 패션 사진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었고요. 스타일쉐어 같은 경우는 패션 에스엔에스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일반 사람들의 패션을 한눈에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루키가 좀 더 다양한 아이템과 패션 사진들을 볼 수 있다는 것 때문에 패션 앱의 첫 화면은 루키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제일 라운드 첫 화면 비교는 루키 승!
저는 이 두 앱의 패션 아이템 종류 및 검색 방법을 살펴볼 텐데요. 패션 앱답게 등록된 패션 아이템의 종류는 얼마나 많은지, 또 카테고리별로 구분되어 있는지, 원하는 아이템을 검색하기 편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루키는 스타일 메뉴에서 팔로잉 회원들의 사진, 인기 사진을 선택할 수 있고요. 콜라보에는 서른여섯 가지로 나뉜 오천오백여 개의 스타일이 보입니다. 또 열 가지 인기 검색어를 포함 직접 입력 검색도 가능한데요. 올 에프더블유 핫 아이템인 야상도 많이 보이죠. 스타일쉐어는 좋아요와 댓글이 많은 인기 사진들과 백이십 개국의 패션 피플들의 실시간 사진들을 분류해놨는데요. 이렇게 갤러리처럼 사진만 보기도 가능합니다. 또 전 세계인이 함께 사용하다 보니 검색 또한 상세하게 나뉘어 있고요. 핫 아이템인 야상도 세계 각지에서 천 개가 넘게 검색됐습니다.
루키는 종류가 카테고리별로 되게 다양하게 돼 있어서 원하는 아이템이 한두 개 정도는 계속 이렇게 찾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검색하는 것도 편하고 구분도 잘 되어 있고, 그런데 어, 스타일쉐어는 그냥 에스엔에스 말 그대로 정말 데일리 룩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기 때문에 원하는 종류를 검색하는 거에서 잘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제이 라운드 아이템 종류 및 검색 방법 루키 승!
저는 이 두 패션 앱의 에스엔에스 기능은 어떻게 잘 살리고 있는지, 나의 사진을 등록하기 쉬운지, 팔로잉하기 편한지, 또 팔로워들이 많은지 한번 제가 비교해 보겠습니다.
루키의 사진 등록 방법은 세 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럼 직접 사진을 등록해 볼까요? 일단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고 내 맘대로 설명을 입력하면 끝! 참 쉬운 사진 등록으로 패션을 공유하는 루키! 마음에 든 회원을 팔로잉해 사진만 따로 모아볼 수도 있습니다. 스타일쉐어는 루키보다 사진 등록 종류가 적지만 그 방법은 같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고 설명을 입력하면 나의 패션 센스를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 추천 사용자를 알려줘 핫피플의 패션을 쉽게 공유할 수 있고요. 세계인의 패션 앱답게 에스엔에스 기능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스타일쉐어는 이제 친구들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 카테고리에는 그러니까 직접 제가 이제 팔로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딱딱 정렬이 되어 있어서 제가 이제 선택적으로 팔로우할 수 있는 반면에, 루키에서는 이제 친구들이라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긴 하지만 다섯 개밖에 등록을 할 수 없는 제한점이 있어서 에스엔에스 기능으로 봤을 때는 저는 스타일쉐어가 좀 더 낫다고 봅니다.
제삼 라운드 에스엔에스 기능 및 아이템 등록은 스타일쉐어 승!
자, 이번에는요, 이 앱을 통해서 저처럼 옷을 못 입는 사람도 어떻게 패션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지 직접 앱과 이 무브먼트의 옷을 가지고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와, 옷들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패셔니스타들의 워너비 아이템이 가득한 무브먼트. 톱스타들도 이곳의 아이템을 사랑하는데요. 국내외 톱 브랜드의 캐주얼부터 수트까지 트렌디한 의상들. 우와, 정말 멋집니다.
자, 평상시에 제가 저희 집안에서, 저희 동네에서 이 페피로 되게 상당히 유명한데요. 오늘 제 패션 어떻습니까?
음.
아닌가요? 멋을 모르시는 분들이네.
근데 머리 스타일도 길고 안경도 이렇게 뿔테로 까맣게 쓰셨는데 블랙 셔츠가 얼굴을 더 어둡게 하는 것 같아서 셔츠는 좀 밝은 색으로 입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신감 하나는 좋은데 그거는 택도 없죠.
오늘의 미션 정말 기대되는데요. 일단 두 개의 패션 앱에 올라온 다양한 스타일을 꼼꼼히 검색하고 참고해 무브먼트의 패션 아이템들과 매칭해보는데요. 패션 블로거의 선택은 체크 패턴이 돋보이는 베이직 셔츠. 이민준 실장 역시 패션 앱과 본능적인 패션 센스를 활용해 선택을 마쳤는데요. 패셔니스타의 안목이 기대됩니다. 과연 백욱희의 패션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음침했던 백욱희의 어메이징 체인지! 역시 패션의 힘은 위대합니다.
자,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온 저의 모습 어떻습니까?
블랙 셔츠보다 밝은 톤 셔츠 입으시니까 얼굴빛이 훨씬 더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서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이전 패션에는 약간 고시생 패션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laughs> 옥스포드 셔츠랑 슬림한 청바지로 해서 깔끔한 딱 신입생이 된 것 같아요.
음, 옥스포드 대학생?
네.
<laughs>
결정의 시간, 최강의 패션 앱이 공개됩니다.
자, 전격 비교 앱 대 앱. 오늘은 패션 앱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키 앱 점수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공개! 어? 음. 자, 이번에는요, 스타일쉐어 점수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공개! 공개! 음.
스타일쉐어를 육 점 준 이유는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데일리 룩 코디만 올리셨기 때문에 찾으려는 정보가 없었는데, 어, 루키 같은 경우는 원하는 키워드는 다 검색이 되지만 이렇게 다양하진 않아서 약간 아쉬운 부분에 팔 점을 줬어요.
네, 루키의 장점은 카테고리가 딱딱 분명하게 나뉘어져 있어서 제가 찾고자 하는 거를 손쉽게 찾아볼 수는 있지만 이제 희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보력이 부족해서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천천히 이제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격 비교 앱 대 앱 최종 점수는요, 루키 이십오 점, 스타일쉐어 십칠 점으로 루키의 승!
네, 개인적으로 사실 제 스스로가 패션 센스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요즘 이런 앱들 아, 많이 늘어나는 거 너무 좋아요.
네.
저 같은 사람한테도 희망을 막 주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반갑네요, 정말.
근데 옷장에 옷이 아무리 많아도 막상 입을 옷이 없다 하는 여자분들이 있지만 남자들은 뭘 어떻게 맞춰 입어야 될지 잘 모릅니다.
음.
이럴 때 참조할 수 있는 앱을 깔아서 이 카카오톡 친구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조언을 듣다 보면 정말 나만의 코디네이터가 생기는 것 같으니까 이 모바일로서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패션 센스를 늘려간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 아닐까 싶어요.
네, 정말 여자 같은 경우에는 옷장에 옷들이 수북히 쌓여 있어도 항상 입을 옷이 없어서 고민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게 신비한 세계예요.
세상에 불가사의예요, 정말.
네. 그러니까요. 이 두 가지의 앱이 여러분의 패션을 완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께서 투표 참여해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방송 끝난 후에도 큐비에스 모바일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투표하시면 됩니다. 최종 결과는 다음 주에 공개해드릴게요.